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오늘 만나볼 친구는 빙조입니다. 빙조는 신성곡에서 이동 포탈이 있는 월청기문에 등장하는 몬스터입니다. 몬스터 조합 없이 오로지 빙조만 여러 마리 등장하여 속성의 경험치가 준수하여 저레벨 증장들이 레벨업 사냥터로 찾는 곳입니다. 제가 앞서 추천드렸던 화조가 경험치와 상제 모두 준수하여 건달바 가기 전에 찾는 좋은 사냥터로 추천드렸었는데 여기서 잘 나와준다면 빙조가 그 역할을 대신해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스킬은 전풍을 사용하고 진주박을 뿌리는데 크게 아프지 않으니 인내 없이 3클로 사냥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3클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한 게 몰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부대가 붙고 네 부대가 붙고 이게 쌓이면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3클로 찾는 사냥터는 3클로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제는 총 5610만원이 나왔습니다. 경험치는 2억 1천만원이 나왔습니다. 이게 경험치만 보면 준수한데 상제가 좀 아쉽죠. 이게 왜 그러냐면 달의 인장이나 물의 인장이 100만원대를 유지하지만 불의 인장은 500만원 중반, 해의 인장은 400만원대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의 인장과 불의 인장이 나오는 화조가 1000만원 이상 많이 뽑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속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쉬운 상제, 경변 때 본인 사냥터가 너무 많아서 레벨업은 해야 되는데 주몽이 아직 저레벨인데 이럴 경우에만 찾지 제가 여기 와서 상제를 뽑을 것 같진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역속성인 풍속성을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그 주인공은 광풍의 아오타입니다. 광풍의 아오타 경험치 및 상제를 한번 측정해보고 광풍과 매물도 많이 없기 때문에 좋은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경험치보단 상제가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